서로 축복하겠습니다. 하늘문을 향해 기도합시다. 올바른 종말신앙으로 무장합시다. 할렐루야. 네, 오늘은 제 12차 특새 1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 올바른 종말신앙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도 어제 전했던 말씀과 마찬가지로 이 종말의 사건에 관한 말씀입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은 먼저 종말의 시기에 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과 2절 말씀 함께 봉독할까요? 1절 2절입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아멘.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논란은 이 초대교회 때부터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승천하실 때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장 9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한번 보고 올까요? 신약 188쪽입니다. 사도행전 1장 9절부터 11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88쪽. 승천하실 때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남기고 갔는지 보려고 합니다. 188쪽 함께 봉독해 봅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벽용사 여러분, 보십시오. 이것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그 모습을 목격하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해주신 이 위대한 약속입니다. 승천하신 예수님, 그 모습 그대로 다시금 세상에 오실 것이다 하는 약속 말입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분명하고 확실한 약속입니다. 문제는 이 약속을 자기의 잣대로 임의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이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21세기인 지금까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말씀드렸지만 예수님 자신도 그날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아버지만이 아신다 하셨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도 그 날과 시기에 대해 그 어떤 언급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비유로 말씀하고 있을 뿐이죠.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임할 것이다. 이것이 분명한 성경의 가르침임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이 종말론자들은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자신들의 시각으로 종말을 이해하거나 또 함부로 가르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국제종교문제연구소의 이름으로 이단과 사이비들과 최전선에서 싸우고 있는 이 탁지원 소장에 따르면 이스라엘을 비롯한 여러 나라가 이 시한부 종말론으로 인한 혼란에 빠질 때가 왕왕 있었다는 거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미국, 이 기독교 국가라고 말하는 미국만 해도 무려 1200여 개에 이르는 시한부 종말론 단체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요, 거의 대부분의 이단과 사이비 단체가 시한부 종말론과 관련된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시한부 종말론을 이제 주요 교리로 하고 있는 단체가 얼마나 되느냐? 80여 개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참으로 답답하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걸핏하면 들고 나오는 것이, 그리고 사람들에게 겁을 줘서 사람들을 제멋대로 부리려고 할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종말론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3절 말씀도 그러한 거짓된 가르침에 관한 말씀인데요. 본문으로 가서 우리 3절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해 봅니다. 3절입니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어제는 예수님의 재림 시기를 점치거나 예고하는 엉뚱한 가르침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그와는 또 다른 정반대의 가르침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정반대라고 해서 이것이 바른 가르침이냐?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거짓된 가르침인데요. 그것은 예수님의 재림이 아직 멀고 멀었으니 그저 한 번뿐인 인생 즐기며 살자, 그런 주장입니다. 이들은 그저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것을 대면대면하게 대합니다. 신앙적으로 반드시 큰 경각심을 가져야 할 어떤 사건이나 일들 앞에서도 마냥 태연합니다. 별 생각이 없는 거지요. 요즘 흔히 하는 말로 하면 개념이 없어요. 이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실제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저 신학적인 이론에 불과하다 생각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러한 거짓 가르침에 대해서도 매우 단호합니다. 그러한 가르침을 추종하는 무리들을 향해 주저하지 않고 강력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재림이 임신한 여자에게 때가 되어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그와 똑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게 될 것이다 라는 거고요. 그러면 그들은 결코 피하지 못한다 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지요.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이러한 경고를 마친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 대해 자신이 확신하고 있는 바를 전하고 있습니다. 본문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해 봅니다. 4절부터 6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사랑하는 새벽용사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이것은 앞서 말씀드린 사람들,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고 있는 이들과는 이 차별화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 관한 말씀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가리켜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다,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겠어요? 이것은 거짓이 아닌 진리 안에 거한다는 뜻이지요. 바른 신앙 안에서 굳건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오늘날에도 이런 신앙이 꼭 필요합니다. 진리를 붙잡는 신앙 말입니다. 이러한 신앙은 언제나 삶을 통해 증명되기 마련이에요. 어느 한 가정에 어린 두 딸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막내는 식탁에 이렇게 둘러앉아서 식구들이 밥을 먹기 전에 아빠가 해주시는 그 기도를 항상, 그것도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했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저희 가정을 지켜주시고 이렇게 오늘도 온 식구가 모여서 함께 맛있는 식사를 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빠가 기도하면 막내는 가끔 기도 중에 눈도 살짝 뜨고 기도하는 아빠의 모습을 보면서 생각했다는 거죠. 나는 이 다음에 커서 꼭 아빠처럼 믿음이 아주 훌륭한 사람과 결혼해야지, 이렇게 맹랑한 생각을 하면서 혼자 웃곤 했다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온 식구가 식당에서 외식을 하게 되었는데 맛있는 저녁이 나오자 막내는 집에서처럼 손을 딱 모으고 눈을 감은 채 아빠가 기도하기를 이제 기다렸어요. 그런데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는 거예요. 눈을 떠보니까 아, 이게 웬일입니까? 아빠, 엄마 그리고 언니 모두 먼저 밥을 막 먹고 있더라는 거죠. 이 당황한 막내가 아빠에게 물었어요. 아빠, 왜 기도 안 해주세요? 이런 곳에서는 사람들이 많아서 마음속으로 조용히 기도하고 밥을 먹는 거야. 속으로 기도해도 하나님은 다 들어주신단다. 그때 옆에 있던 언니 맞장구 치면서 말합니다. 야, 이 바보야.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데 창피하게 어떻게 기도해? 빨리 밥이나 먹어. 가족들이 이렇게 말하자 이 막내가 이상하다는 듯이 밥도 먹지 않고는 한참 생각한 뒤에 아빠에게 다시 물었대요. 아빠, 그럼 식당에는 하나님 안 계세요? 그랬다는 거지요. 여러분, 이 말에 아빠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여러분에게도 비슷한 혹은 유사한 경험들이 있을 수 있을 텐데요. 이 막내가 마지막으로 했던 말만 잘 기억해둬도 우리는 얼마든지 올바른 종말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교회에 계시고 저와 여러분의 집안에 계시는 하나님이 사람들이 많은 식당에는 안 계신 겁니까?
사람들이 밥을 먹으면서 떠들고 막 박장대소하는 것이 신경 쓰여서 하나님이 다른 곳으로 떠나신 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그곳에 계십니다. 어디 식당뿐입니까? 이 세상 천지에 아니 계신 곳이 없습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 그런 신앙이 바로 종말론적인 삶이요, 그것이 올바른 종말신앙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른 신앙인데, 이것이 제대로 된 신앙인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런 일에 있어서 불필요하게 양보의 미덕을 발휘합니다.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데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진짜들이 자꾸 쓸데없이 양보를 하다 보니 지금도 이 세상 속에는 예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된 가르침을 전하는, 그것을 진짜처럼 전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그것도 아주 많아요. 제일 자존심 상하는 건 이 신천지입니다. 말도 안 되는 것들에게 교인들을 빼앗긴 한국교회가 기가 막힙니다. 뭐 그럴싸한 뭔가가 있는 것도 아닌데 거대한 사기 집단에게 한국교회가 교인들을 빼앗긴 꼴 아닙니까? 어디 그뿐입니까? 자칭 예수라고 일컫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기가 성령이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새해가 되고 연초가 되면 재직들의 임명장에다가 도장을 딱 찍어주는데 성령 김풍길 써갖고 그걸 주고 그걸 받는 사람들 막 황송해가지고 내가 성령에게 지금 임명장을 받았으니 고개를 조아리고 절절매고, 한마디로 어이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거짓 술수에 빠지는 사람들이 다 바보 멍청이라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이지 멀쩡한 사람들, 사회적으로 봐도 나름 이름 있는 사람들인데도 그들의 영안이 가려져 있는 것을 볼 때가 왕왕 있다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분별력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진리를 진리로서 수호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올해를 시작하면서 제가 강조하고 있는 대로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으로라는 이 슬로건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알아가는 일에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겁니다. 옳습니다. 다른 길이 없어요. 이전보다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은혜, 이것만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서 사도 바울도 이러한 사실을 힘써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문 7절과 8절 말씀 함께 봉독해 볼까요? 7절 8절입니다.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벽용사 여러분, 이 말씀 어디선가 많이 본 말씀 아닙니까? 작년에 에베소서 6장 10절 이하에 기록된 전신갑주에 관해 여러 주일에 걸쳐 말씀을 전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 말씀이 떠오릅니다.
오랜만에 한번 쭉 살펴볼까요? 자, 하나님의 전신갑주. 여러분 이 그림 기억나시죠? 1번이 뭐예요? 진리의 허리띠. 2번은요? 의의 호심경. 3번은 복음의 신이고요. 4번은 믿음의 방패. 5번은 구원의 투구. 마지막 6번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여기서 데살로니가 전서와 에베소서가 기록된 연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 이 말씀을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린 대로 데살로니가 전서가 신약 성경 중에서는 제일 먼저 쓰여졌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에베소서는 그 다음에 쓰여진 말씀 아닙니까? 이러한 순서에 따라서 보면 에베소서, 우리가 작년에 보았던 에베소서에 기록된 전신갑주는 오늘 우리가 살피고 있는 데살로니가 전서를 기초로 해서 완성된 말씀이다 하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이해가 되시죠? 아무튼 에베소서에서도 그렇지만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영적인 이 전신갑주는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이 험한 세상을 헤쳐나가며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반드시 반드시 필요한 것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꼽을 수 있는 첫 번째 전신갑주가 뭐예요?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입니다. 호심경이 뭔지 작년에도 설명드렸잖아요. 이 화면에 나오지만 바로 이거지요. 전쟁터에 나가는 장수가 갑옷을 입을 때 가슴 부분, 특별히 이 심장 부분을 추가로 보호하기 위해서 이 왼쪽 가슴, 그러니까 심장 주위 부분에 덧대는 얇은 이 쇠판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호심경을 붙이는 이유 다 아시잖아요. 호심경이 없으면 비록 갑옷을 입었을지라도 화살이 가슴에 정통으로 맞았을 때 이 심장이 뚫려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고를 막기 위해 갑옷 안에다가 또다시 호심경을 추가로 장착하는 겁니다. 이러한 호심경을 사도 바울이 영적인 호심경으로 설명하고 있는 건데요. 그것이 뭐라고요? 믿음이요 또한 사랑이다 그랬습니다. 이 두 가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먼저 믿음은 우리가 치르는 영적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이 방어의 수단입니다. 우리 교회는 물론이고 이 땅에 세워져 있는 모든 교회의 이 강단에서 가장 자주 선포되는 메시지 가운데 으뜸은 다름 아닌 믿음입니다. 그것은 그만큼 믿음이 갖고 있는 가치가 우리 신앙에서 매우 중요하다 하는 의미인데요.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더 이상 지금처럼 살지 않을 겁니다. 당장 오늘처럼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일 없을 거고요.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겠다고 이것저것 다 내려놓고 포기하지도 않을 겁니다. 무엇보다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저 바깥에 있는 세상 사람들보다 훨씬 더 표독스럽고 이기적인 삶을 살 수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그렇게 놔두지를 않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부족해도, 너무 부족해도, 부족하지만 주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몸부림을 우리 안에서 치게 만드는 것이 뭐냐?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그래도 주님 닮아보겠다고 발버둥을 치든 몸부림을 치든 뭐라도 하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세상을 이기는 능력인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사랑에 관해서는 지난 주일에 이미 말씀을 드렸어요. 지난 주간에. 그래서 길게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다 아시죠? 사랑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다는 말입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직접 증명해야 할 믿음의 실체 가운데 으뜸은 바로 사랑인 줄 믿습니다. 이를 명심하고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우리가 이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늘 드러내며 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전신갑주가 뭐예요? 구원의 소망의 투구입니다. 투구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대로 머리에 쓰는 거지요. 에베소서에서도 구원의 투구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뭘 의미하는 걸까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확신, 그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좀 더 설명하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시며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 그분 자체에 대한 확신 말입니다. 그것이 구원의 소망의 투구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으라, 바로 이건 말입니다. 이러한 확신이 우리 모두를 얼마나 강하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는데요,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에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선호도로 살아가는 방법이 있고요. 둘째는 확신으로 사는 방법이 있어요. 선호도로 사는 사람은 이런 거죠. 이것이 좋을지 저것이 좋을지 밤낮 비교합니다. 내가 뭘 더 선호하는지에 따라서 삶의 색깔이 바뀌는 거예요. 그 비교의 결과에 모든 것을 걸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여러분 주변에도 분명히 있습니다. 사랑도 그렇게 고릅니다. 직장도 그렇게 고릅니다. 자녀들의 미래도 그렇게 고릅니다. 아무튼 모든 것을 골라가며 살려고 하는 사람들, 선호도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확신을 갖고 사는 삶은 다릅니다. 확신은 무엇보다 기도의 열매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오늘도 이렇게 기도하기 위해 새벽을 깨웠는데요. 기도는 언제까지 하는 것이냐? 확신이 생길 때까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그냥 뭐 이게 기도라는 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는 것 중에 하나래 하고 덩달아서 이렇게 하는 게 그게 기도가 아니에요. 기도를 우리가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확신이 생길 때까지.
그렇습니다. 어떤 문제를 놓고 계속 기도하면 어느 순간 가슴에 확 불이 붙어요. 그 대상에 대한 사랑이 생긴다는 거지요. 살면서 경험하는 것이지만 누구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이렇게 불이 붙어서 사는 사람은 아주 강력합니다. 다른 것 때문이 아니에요. 확신을 가지고 살기 때문입니다. 신앙도 이러한 관점에서 살펴야 합니다. 신앙은 선호도에 의해 결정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 것이 혹은 저렇게 하는 것이 내게 좋을지 안 좋을지 그것은 우리 신앙의 중요한 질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은 오로지 하나님에 대한 확신으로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에 대한 확신만 있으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에 대한 확신만 있으면 설사 좀 어려운 상황이 있어도 그 어려움에 함몰되지 않고 도리어 승리하는 길을 찾게 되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은 이러한 확신의 중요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우 담대하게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러한 사도의 당부를 기억하고 오늘 이후에 이전보다도 확고부동한 구원의 투구를 나의 것, 우리의 것, 무엇보다 우리 교회의 것으로 함께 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저는 오늘 어제에 이어 올바른 종말신앙이 필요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당부합니다. 우리 모두 시시하게 살지 맙시다. 시시껍질한 종말론자들이나 이단 사이비에 현혹될 것이 없어요. 우리 모두는 말씀대로 살면 됩니다. 거기에 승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믿음으로 부르짖어 응답받는 복된 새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